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휘를 알아볼 건데 좀 야한 단어들이죠. 뭐 야한 건 또 아니고 아무튼 뭐 여러분이 이건 gelding이라고 하는 거 거세된 거고요. 이것도 거세된 자, 거세된 동물을 뜻하기도 해요. 우리 또 이 어렸을 때 그 목소리를 유지하기 위해서 거세를 하는 거 있죠. Castrato라고도 하죠. 자, 그건 그렇다 치고요. 이것도 거세에 대한, 이것도 내시죠. 내시니까 거세된 거기도 한데, 요거 EUN 있죠. EUN. 요게 bed라는 뜻이에요. Bed, 침대. 그 다음에 침대를 잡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uck는 잡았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침대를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뭐 하게 되면 옆에서 침대를 딱 잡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 내시라는 뜻인데 이 내시가 그러니까 이 고려 시대만 해도 재모가 출중이, 그래서 재주와 용모가 출중한 그런 젊은 자제들을 갖다가 왕의 비서들로 일하는 걸 사람들로 이렇게 썼던 거예요. 이때는 뭐 이렇게 꼭 고자가 아니었어도 되죠. 그러던 것이 이제 정자 좀 천하는 것들이 오면서 조선소 시대 들어오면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고자 내시로 바뀌게 되는 거죠. 나이 많은 그런 뭐 사람들도 나오고 그렇게 되는 거죠. 좀 다르죠? 내시가 좀 달라요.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Come on, honey. 빨리 와, 자기. She coaxed. 이게 어원이 없는 단어인데 코에, 코로 그냥 저는 그렇게 기억을 하기도 해요. 콧소리를 내면서 유혹하는 거예요. What are you waiting for? 뭘 기다리고 있어요? I don't know, 로첼. 나 뭐 로첼 모르겠어. He answered 부드럽게 말했대네요. But I think I'd prefer to pass. 저는 난 통과야. Prefer to pass. 통과 안 한다는 얘기예요. She stared at him. 못 믿겠다는 듯이 그를 쳐다봤다는. What's the matter, Sandy? 샌디 뭐가 문제야? You are not man. 충분히 남자가 아닐까봐 두려운 거야. 여기 앞에 생략된 건 are you scared? You are 뒤에도 있고 I 뻔하니까 are you 생략한 거죠. Taunt, taunt가 이게 이제 비웃는 거예요. 이것도 참 단어가 외우기 쉬운 어려운 단어인데 뭐 아무튼 내려가서 해보기로 하죠. Helped him at this moment of 이 우유부단한 그 순간에 그에게 도움을 주었다. 그녀가 이렇게 비웃는 말이. He stood up, 일어섰다. No, 로첼, 안 돼, 로첼. 그런 대답한 거죠. I think it's the 여러분이 the 여기 들어갈 자는 the other way round예요. The other way around 쓰기도 하고 round 쓰기도 하는데 이건 돌아가서 other가 돌아서서 뒤에 쪽 반대편 쪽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정반대란 얘기예요. 돌아서 반대쪽이야. 내 생각에 그건 반대인 것 같아. 정반대인 것 같아. You are not woman enough. 네가 충분히 여성답지 못한 거지. 그러니까 이제 짜증난 거죠. 둘이 뭐 한바탕씩 하고 이제 뭐 이런 분위기죠. 이쯤 되면. 그러니까 뭐라고 하느냐. What? She shrieked. 분노에 소리친 거죠. I always knew you didn't have any balls. 배짱이라는 뜻이 any balls, any balls. 배짱도 없는 녀석인 줄 내가 항상 그렇게 알아왔지. You are nothing 뭐 불과하다. The chicken, 아, chicken shit. 이건 뭐 닭똥이죠. 닭똥. <laughs> 조그마한 닭똥. 닭똥 go to hell. 지옥에 나가라. 이렇게 했죠. At this point, 이 시점에서 그의 영혼은 완전히 해방되었다. Thanks a lot for the dinner. 저녁 맛있었어. Did you hear me? 내 말 들어? 어? 분노해서 소리친 거죠. I said, 말했잖아. Go to hell. 지옥으로 가버리라고. He stared at her with genuine indifference. 무관심을 갖고 바라보더니 대답한 거죠. You know the funniest thing, 로첼. 로첼, 아, 알아? 너 알아? 가장 재밌는 건 I've been there. There는 지옥이죠. 나는 거기 all this time. 내내 거기에 있었는데 only just. 이제서야 겨우, 이제서야 그걸 깨달은 거지. 그게 거기가 지옥인 줄, 여기가 지옥인지 이제 알았어. 이렇게 되는 거죠. A번 됐고요. 빈칸 B에 bed와 관련된 내시란 단어를 넣으시오. 그러니까 gelding이라든가 castrate가 쓰지 말고 eunuch을 쓰라는 거죠. Eunuch 쭉 내려갑니다. Other와 eunuch이죠. 아, you가 원래는 좋다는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아니에요. 여기서는 아니고 여기서는 침대라는 뜻이에요. Bed. Bed 잡고 있는 거예요. Coax. 이게 달래서 뭐뭐 하다는 건데 이게 뭐 폐어인 coax에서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simpleton 멍청이 바보처럼 굴게 돼. 이 얼간이 바보는 사랑스럽게 만져서 구슬리는 데서 저는 그냥 콧소리를 상상해요. Coax 그럼 아이 먼저 콧소리가 생각나요. 달래다. 콧소리로 달래다. 뭐 이렇게 기억을 하는 거예요. 아, scared are you가 생략이 된 거죠. 자, taunt. 삭갑 발음이 아요. C자 거꾸로 발음이죠. Taunt. 여기 라틴어로는 tantus, tantum. 그래서 불어로 가서 이게 땅, T는 발음이 안 되겠죠. 그만큼의 많은, 그만큼의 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땅포탕, 땅포탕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그만큼 네가 웃기는 거니까 나도 비웃는 거 똑같이 같은 것에 같은 것을 tit for tat 이거에 저거로 같은 말로 대꾸해서 비웃는 데서 온 거예요. Tantamount 맞먹다라는 뜻이죠. 거기서 나온 단어예요. 그래서 이게 참 어렵죠. 어려운 단어예요. 참.
같은 말로 던진다 그래서 이게 뭐 비웃다 이 뜻이 되는데 만만치 않죠. Chicken shit 이거 뭐 어렵고 그다음에 balls 배짱 담력 이런 all this time the other way around 그 반대인 other는 반대의 돌아서 around는 돌아서 돌아서 반대쪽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정반대다 그런 뜻으로 쓰는 거예요. Gelding은 거세된 동물을 말하는데 노르드어에서 고대 노르드어에서 geld가 barren 씨앗이 없는 거예요. Barren 씨앗이 없다는 거. 아, 이게 gelda가 됐다가 geld로 바뀌어요. 그거 이제 gelding이 된 거죠. 그 다음에 castrate 불 까다 거세하다. 이 특이하게 어려운 단어 어려운 뜻으로 골자를 빼버리다. 고추를 빼버리면 골자를 빼버리는 것도 돼요. 근데 castrato, castrato로도 발음하고 원래 이태리 말에 가깝게 하면 castrato라 그러죠. 그래서 이 변성기 전의 고음을 유지하기 위해서 거세한 남자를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eunuch, eunuch은 거세된 남자, 고자, 특히 동양의 궁궐에서 시중들던 내시, 환관 그러는데 나약한 남자의 뜻도 있는데 그리스어로 eune가 bed고요. 그 다음에 에케인이 hold 잡다예요. 침대를 잡고 있는 사람에서 온 거예요. Eun은 bed로, euch는 에케인, hold 잡다 이 뜻으로 보면 돼요. 자, 내시를 시자가 우리가 이거 시중들다 그러죠. 시중. 어? 시자가 모신다는 뜻이에요. 안에서 모신다 이 뜻이에요. 임금의 시중을 들거나 숙직 등의 일을 날보던 관원으로 재매가 뛰어난 자제들을 임용했으나 고려시대, 조선시대에 와서는 요즘 말한 늙은 내시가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되는 거죠. 이해되시겠죠? You are nothing 뭐 불과하다 chicken shit little eunuch인데 닭똥 <laughs> 닭똥 원래 chicken shit chicken이 겁쟁이라 그 뜻이 있잖아요. 닭똥 겁쟁이, 닭똥 겁쟁이 내시 새끼에 불과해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한번 뭐 나름 재미있게 한번 해석을 해봤습니다. 아, 원어에 좀 가깝게 닭똥, 닭똥, chicken shit, 닭똥, 어? Eunuch, 내시, little, 새끼에 불과해 이렇게 옮겨봤습니다. 아무튼 재밌는 표현이었죠. 아무튼 좀 어휘이긴 한데 어휘 문제가 이렇게 좀 이런 단어들이 좀 배우기가 쉽지 않은 단어죠. 하나하나 이렇게 글을 읽어보면서 여러분이 이런 단어를 배워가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